김건희 여사가 오늘 특검에 출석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김건희 여사의 모습을 보면서 아, 이렇게까지 잔인할 수 있겠구나 실감하셨을 겁니다. 저들이 그렇습니다. 이 와중에 나꼼수의 주진우는 김건희 여사의 발 사이즈가 작다, 이백삼십오 밀리미터다 이렇게 떠들어댔습니다. 그런데 오늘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. 김건희 여사의 발이 생각보다 크더라고요. 이백육십 밀리미터가 저는 맞다고 봅니다. 마찬가지로 김건희 여사의 발 사이즈도 저렇게 조작을 하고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게 바로 저것들입니다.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의혹, 저는 근거 없다고 생각합니다. 뭘, 무슨 증거로 지난 문재인 때 그렇게 뒤졌는데 기소조차 못하지 않았습니까? 여러분, 진실 앞에서 여러분의 눈을, 여러분의 귀를 꼭 믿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의 눈과 귀가 옳은 겁니다.